들어갑니다. 뒷문의 방들에 대하여. 수감자들의 업무 종료를 승인합니다. 드넓은 호수 한가운데 떠 있더라도 언제나 하던 일과에는 어김이 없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변동 가능성을 가진 최대 12시간의 수면 및 휴식을 시작합니다.
이거 얘네 안 될 텐데?
좋은 밤 되시길.
얘네 이거 안 될 텐데. 왜냐면 마지막에 우리가 4.5에서 그 버스 개조했거든. 근데 배 침몰했어. 배 싱크해가지고 야, 물 퍼내 물 퍼내 막 이러고 끝내가지고. 그거 벌써 퍼낸 거야? 그거 다 퍼내긴 한 거야? 여느 때와 같은 떠들썩함, 여느 때와 같은 한가롭고 늘어지는 분위기. 이런 평범한 시간들이 썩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건 나쁘는 아닌 듯했다. 결국 고치긴 했나봐. <laughs> 엔딩에서 걔네가 어떻게 끝났냐면, 아, 이거 위약금 물어줄 생각해야 되겠네 이러고 띡 끝났었어. 하지만 이렇게 늘어지는 것을 우리가 선택한 것은 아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라면 유사 어딘가에 있을 로보토미 집으로 힘찬 항해를 이어가야 했지만 우리는 제대로 나아가지도 못한 채 연 안에 배를 띄워놓고 지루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뿐이다. 뭐 사고가 일어난 것은 아니고 아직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라는 파우스트의 설명이 있었다. 아마 K사 때처럼 모종의 진입 절차가 준비되어 야 하거나 누군가의 아마 비포팀이 아닐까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중일 거라고 생각한다. 그 결과 우리는 망망대해에 놓여 하루 종일 호수를 쳐다보거나 쓸데없는 잡담을 주워 섬기는 수감자들은 지루함을 토로하긴 했지만 우리가 줄곧 몸과 마음이 고되어지는 일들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평화로운 시간이 흔치 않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마다 여유를 가지며 이 연안 위에서의 뱃놀이를 만끽하고 있었다. 연안이 무슨 뜻이에요? 챗 GPT 빠르게 켜볼까요? 연안 위에서 가까운 바다? 연안? 아, 해안 할 때 안! Coastlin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 야, 이거 예쁘다. 예쁘다. 저번에 이상 스토리 읽어보기 정말 좋았는데. 이상 문학 읽어보기.
자네, 정말 괜찮은 것이오?
수없이 말했으나 또 한 번 대답하자면 나는 괜찮소.
너 배멀리 있구나! 너 지금 배멀리 써가지고 이러는구나.
속에 있는 것을 자꾸만 호수에게 되돌려주는데 그게 어찌 괜찮단 말이오.
아이고, 저런. 이상이 놀라울 정도로 뱃멀미에 약하다는 것만 빼면.
이 항해는 제법 평화로웠다. 이상, 이제 각자 방으로 돌아갈 시간이니까.
드디어 벗어날 수 있는 것인가?
이상치고 지금 말 엄청 빠른 거 지금 들려요, 다들? 이상치고 지금 드디어 벗어날 수 있는 것인가? <laughs> 그러게 방에서 좀 있으라니까.
벗들 또한 고충이 있소. 어찌 나 혼자 그리하겠는가?
당신만큼 고충을 느끼는 <laughs> 사람도 없는데. 융통성이 아쉬울 뿐이지만 그의 생각을 또 모르는 것은 아닌지라. 나 이상 너무 마음에 들어. 나는 더 말을 붙이기보다는 그를 조금 부축하여 이상의 방으로 향하는 문 앞까지 데려다 주었다.
고맙소, 단테. 그럼 조금 있다 보겠네.
비틀거리며 문 안으로 들어서는 그에게 손을 흔들어주고 문이 닫히는 걸 지켜보았다.
관리자 나리! 그럼 본인도 먼저 휴식을 취하겠네.
그래, 들어가. 돈키호테는 이상이 들어갔던 문과 똑같은 문을 열고선 흐릿하게 보이는 방의 안으로 걸어 들어갔다. 흐릿하게 보이는 방은 분명 이상이 들어갔던 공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 볼 때마다 알쏭달쏭한다 말이지. 익숙해질 법도 하지만 문을 여는 사람에 따라 공간이 바뀐다는 건 내게 여전히 신기한 일인 것 같다. 굳게 닫힌 그들의 문을 뒤로 하고 나 역시 내 방이 있는 곳을 찾아 걸어갔다. 오늘은 일러스트가 또 추가돼서 보여주네. 넘어갈 수 없는 공간 바로 앞 우측에 나 있는 문. 그 문 안은 수감자들과 조금 다른 공간이 만들어져 있다. 뭐야, 부금 무서워요. 내 방으로 가는 나무 문과 거울 던전으로 들어가는 금속으로 된 문, 그리고 채광 던전과 얼마 전에 개방된 거울 굴절절도를 향해 가는 문들이 눈에 잡힌다. 아직은 더 새롭게 생긴 문은 없네. 나는 괜스레 그 문들을 살며시 열고 내부에 무언가 바뀌는 점은 없는지 찾아본다. 물론 이렇게 내가 확인해 볼 때 달라졌던 적은 없지만 혹시 모르니까. 나만 알 수 있는 무언가가 생길지도 모르고 역시 그런 게 생긴다면 파우스트에게 보고해야겠지. 그런 불순한 생각을 해서일까? 머리가 지글? 오, 뭐야, 싫어, 무서워요, 싫어요! 아니야, 싫어! 지끈지끈 울릴 정도로 시끄러운 알람 소리가 버스 쪽에서부터 울려 퍼졌다.
아이씨, 또 뭐야?
아, 잘라고 누웠더니 뭐야?
아이, 이거 그때 그거지?
고집. 볼륨 좀 내리라고.
고막 찢어질 것 같잖아. 근데 우리 집 알람이 진짜 이렇다? 우리 아파트에서 수시로 알람 testing을 해. 이렇게 fire alarm test. 그러면은 맨날 이렇게 위요 위요 이래가지고 진짜 화나 죽겠어. 이런 식으로 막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니까 황급히 문들이 있는 복도로에 돌아가 보니 이미 수감자들이 시끄러운 소리에 반응해 하나둘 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고 있었다. 이미 몇 번은 있었던 상황이라 익숙은 하지만 달콤한 개인 휴식 시간을 방해받는 건 썩 개운하지 않을 일일 테니.
단테, 마침 잘 되었네요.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파우스트와 함께 운전석이 있는 곳까지 돌아왔다. 근데 미국 아파트의 문제는 이 윙윙윙윙윙 거리는 게 소방관님들이 직접 오시기 전까지 끄지를 못해요. 그럼 소방관님들이 바쁘시면 그게 10분이 됐건 20분이 됐건 30분이 됐건 계속 윙윙거려야 된단 말이야. 새벽 4시에 가끔씩 울려. 어떤 <laughs> 나쁜 놈들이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새벽 2시에서 새벽 4시에 꼭 감자튀김 구워 먹다가 연기 태워가지고 윙윙거리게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러면은 그날은 저녁에는 잠 다 잔 거야. 그날 새벽엔 잠 다 잔 거야. 새벽 4시에 가끔 그러는 진짜 그런 애들이 가끔 있어. 가끔 있어. 진짜 화나 그러면. 층간소음은 그래도 없는 편이야. 새로운 공간이 생긴 거야?
아무리 파우스트더라도 해독할 수 있는 시간 정도는 다소 필요로 한답니다.
소리 끄면은 잡혀가요. 그거는 벌금 내야 돼요. 큰일 나요 또. 그건 그렇지. 이 귀청 떨어지는 알람은 예고도 없이 찾아온다. 그리고 그 알람과 함께 거울 던전도, 채광 던전도, 거울 굴절 철도도 찾아왔던 것이다. 나 그럼 새로운 거 나오나 보다. 타이밍이나 뭐 그런 게 있는진 모르겠지만 아까 우연히 철도가 있는 곳 문을 열어봤는데 새로운 뭔가가 생길 것 같은 분위기는 아니었어.
그쪽은 아닐 확률이 제일 높지요. 아직 2호선으로 가는 문의 불도 꺼지지 않았는데 그렇게 빠른 시기에 올 거라고는 생각하기 어렵네요.
그것도 그런가? 처음 철도가 나타났을 때는 꽤 당황스러웠다. 새로 생긴 문 안에 테두리가 파랗게 빛나는 문이 떡하니 놓여 있었고 그 문을 열었더니 웬 처음 보는 탈것이 떡하니 서 있었으니까 너무 예쁘다 이거 색깔. 이거 마치 한국의 그 도자기 느낌 난다. 메피스토펠레스랑 어딘가 비슷한 구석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확실하게 내가 몰랐던 탈 것이라는 게 느껴지는 기묘한 기분이었지.
철도를 처음 마주했을 때의 기억이 강렬한가 보군요, 단테.
이 안에서 이제 한국식 검정색 옷 입고 삿갓 쓴 저승사자 나오면 알맞을 것 같이 생겼어. 디자인 예쁘지?
하긴 파우스트가 내부를 확인하려고 진입했을 때 격렬한 반응을 보이셨기도 하고요.
그건 내 뒤에 있던 수감자들도 전부 놀랐었어. 다행히 그 탈 것이 나와 수감자 모두를 태우지 않으면 출발하지 않아서 망정이지. 그렇게 드디어 브금이 끝났다. 말을 덧붙일 생각이었지만 파우스트는 지금까지 눈이 빠지도록 들여다보던 모니터를 뒤로하고 물러섰다.
꽝인가?
네. 이번 변동성은 저희가 사용할 법한 게 아니네요.
벌써 새로운 문이 생기기에는 이상할 정도로 빠른 묘한 시점이라고 생각하긴 했어.
던전과 철도가 처음 나타난 시기도 묘한 시점이었습니다, 단테. 언제 새로운 요소가 관찰될지 모르니 섣부른 고정관념은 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메피스토펠레스의 엔진이 변동성을 감지해서 울리는 알람은 복도 어딘가에 새롭게 드나들 문이 생겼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대박!
들어섰다가는 정말 되돌릴 수도 없는 공간이 열릴 수도 있으니 확실하게 파악해둬야겠죠.
들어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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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보자. 다시 못 나오더라도 한번 들어가보자. 히스클리프도 두 번이나 그러진 않을 거야 아마.
섣부른 고정관념은 아무튼 당장에는 큰 문제가 없으니 남은 휴게 시간을 즐기는 편이 합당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먼저 돌아가겠습니다. 편하게 쉬세요, 단테.
그 말만을 남기고 파우스트는 여느 때처럼 문 안으로 사라져버렸다. 또 덩그러니 남겨진 버스 배 안. 아직 꺼지지 않은 모니터 안의 수많은 문자들을 바라보았다. 숫자, 알 수 없는 형상의 문자, 무언가를 형상화한 듯한 그림이나 기호들. 그런 것들이 어지러이 띄어져 있는 모습을 보다가 나는 고개를 휘휘 저었다. 이상이 느끼는 멀미가 이런 느낌일까? 괜히 메스꺼워지네. 현기증이 올라오려는 걸 애써 누른 채 나는 천천히 방을 향해 돌아가기로 했다. 오늘은 일찍 쉬기로 하자. 설마 여기가 끝인가 미니가? 아이고. 자, 그럼 다음 거. 아, 제 1회 발푸르기스의 밤. 여전히 연안 위에서 둥둥 떠다니기만을 반복하며 지루하고 한가로운 버스배. 수감자 몇몇이 지루함을 토해내는 정도였던 시기도 있었지만 그 볼멘 소리가 점차 늘어가고만 있을 때쯤의 일이었다.
아이, 깜짝이야.
또야! 또야! 별안간 선실 안에서 요란한 경보가 울려 퍼졌다. 요전에도 몇 번이나 겪었던 새로운 변동성이 생길 때 울리는 알람과 같은 소리였지만 훨씬 크고 자극적인 음색으로 들리는 것만 같았다. 아, 이거가 1회가 거기에서 해.
뭐야, 지금껏 이런 색으로 번쩍거린 일은 없었잖아.
또 뭐야? 이 망할 고물버스 뭐 잘못 집어먹은 거 아니야?
어?
드디어 길고 긴 기다림이 끝나고 모험의 시작으로 들어서는가?
동키 혹시 너였냐? 새벽 2시, 새벽 4시에 감자튀김 튀겨가지고 이거 윙윙 소리 낸 거 설마 너였냐? 이거 좋아하는 거 보니까 지금 너 수상하거든? 내 옆집 사는 사람 너였냐? 우리 옆집의 옆집이 빌런이었어. 그 새벽 2시마다 감자 구워 먹는 빌런.
이게 저희가 기다리던 건가요?
아니,
<laughs> 야, 백일수 개빡쳤어. 베르길리우스는 무언가 묘하다는 듯 미간을 잔뜩 찌푸리며 파우스트를 돌아보았다. 그답지 않게 조금 당황한 기색도 느껴졌다. 아니.
비상, 비상. 메피가 터질 것처럼 울고 있어. 메피, 아파.
아니.
파우스트 씨.
파우스트 씨.
이런 알림 형식은 사전에 전달받지 못했는데.
우선 잘못된 사실부터 정정하겠습니다. 메피스토펠레스는 고물버스가 아닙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먹는 행위도 하지 않습니다. 연료 보급을 위해 엔진에 있는 엔케팔린 보급 장치를 간혹 사용하긴 하지만 문제되지 않을 뿐더러 잘못되어도 전부 분해 후에 수리가 가능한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대체 무슨 일인데 이게? 터지기 직전 같잖아.
그래. 그래, 무슨 일인데?
메피스토펠레스를 고물버스라 칭하는 것은 파우스트의 심혈을 기울인 설계와
아, 거 대화가 안 되네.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묻잖아.
히스클리프 씨, 아까 하신 말씀 취소 안 하면 계속 저러실 것 같은데요.
<laughs> 야, 빨리 취소하자. 야, 빨리 취소하자.
하...
히스, 빨리 취소해. 이렇게 설명도 못 듣고 있다가 진짜 이거 터져버리면 어떡하라고.
아까 말한 거 취소다.
<laughs> 야, 히스의 분노 조절 잘해. 이런 거 보면 히스 진짜 분노 조절 잘해 아니야? 분노 조절 장애가 아니라 백일수 앞에서는 깨갱하고 지금 이렇게 위급한 다급한 상황에서 파우스트한테 꼬리 내리는 거 보면은 조절 진짜 잘해.
아까라는 표현은 매우 범위가 넓군요.
아,
파우스트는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발언을 취소하려는 뜻인지 알 수 없습니다. 대신 파우스트는 구체적으로 메피스토펠레스의 대단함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가령 이 나사는
이 버스 고물이라고 말한 거 뭐 잘못 먹었냐는 거 취소한다고 미안하다고.
미안하다. 선실의 외침이 울리고 잠깐의 정적이 찾아왔다. 어, 멈췄네. 파우스트의 얼굴에 만족스러운 듯한 미소가 지나간 듯 보였다.
좋습니다.
진짜, 야, 진짜 사과도 잘하지 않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거 미안해. 변명 없이. 뭐 일단 말투가 좀 띠껍긴 했지만 그건 히스 패시브긴 해서 이 정도 사과면은 사과를 할 줄 아는 사람이야.
촌극은 끝났나?
별로 우습지도 않으니 인내심을 그만 시험해줬으면 좋겠어.
아이, 재밌다. 맞아. 이전에 울렸던 알람하고는 느낌이 다른 게 새로운 문이 생긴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간단합니다. 그 밤이 찾아온 거죠.
알든 말.
알아듣게 말해라.
답하모분.
답답하게 하지 말고. 모르겠어.
하, 답답하게 하면 모가지를.
답답하게 하면
발푸르기스의 밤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답답하게 하면
지금은 밤이 아니다만 적어도 이 연안에서는.
발푸르기스의 밤.
당장 눈에 보이는 태양을 확인할 수 없는 현상인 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곳은 현상에 지어진 이름이라는 말로 들리는구려.
파도가 잠잠한 덕일까 이상의 표정에 활기가 돌아온 듯한 느낌이었다.
네, 메피스토펠레스의 엔진은 여러 기능을 탑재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여러분에게 와닿는 것은 아마 인격과 에고의 추출일 것입니다. 하지만 추출이 가능한 범위는 다소 한정되어 있는 편입니다. 점차 늘어가고는 있지만
그것도 황금가지와 관련이 있나? 우리의 여정이 진행되는 것에 맞추어 새로운 것이 끄집어 올려지는 것으로 보였는데.
아주 틀린 답은 아니겠군요. 관리자님과 우리 수감자들이 경험하는 것에 따라서 추출 범위가 점차 넓어져 가니까요. 보통 그런 추출은 대가를 치르고 추출해야만 하지만 경험하셨던 것처럼 갑자기 튀어나오는 인격패들이 존재합니다. 기억하시겠죠, 단테?
아, 그냥 엔진이 뱉어내듯이 내놓은 인격패가 있었지?
잠깐, 잠깐. 아, 못 따라가겠어서. 인격패는 또 뭐냐?
아, 모르셨나요? 히스클리프 씨는 항상 관심 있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신단 말이죠. 조금 부럽기도 하네요.
이제 돌려 까네, 홍루. 돌려 까는 거, 이거 돌려 까는 거야. 이거는 난 홍루가 눈치 없다는 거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해. 얘 충분히 눈치 좋았어. 내가 기억해. 너 3장에서 그렇게 눈치 넘치더니. 이거 다 일부러 그러는 거야.
대가리 깨지고 싶냐?
자, 그만 싸우자고. 저 길잡이 양반도 시퍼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아무튼 그 뭐냐, 그거야 그거. 응? 아니, 관리자 양반이 엔진에서 종종 뭘 끄집어내서 들고 오잖아.
나 그레고르 그런 것도 있으면 좋겠어. 막 양말 찾으면서 흥얼거리는 거. 왜 아저씨 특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 막 이렇게 양말이 어디에, 이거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지 않아? 아이고 오늘은 이러면서 하시는 거 그레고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막 이렇게 아, 그 뭐야 그 뭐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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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되게 구수하셔.
다른 세계라고 했던가? 응? 거울 세계. 그건가? 아무튼 그쪽 세계에 우리가 어떤 모습인지 그려져 있는 물건 말하는 거야. 자꾸 길쭉한, 응? 아니, 네모난 그거.
맞아요. 마치 마작패 같죠?
나는 웨이퍼 과자 같다고 생각했는데.
인격이 담겨있는 물건이 마치 패와 같으니 어느샌가 그걸 인격패라고 부르게 되었던 것 같소.
그러니까 우리가 그 네모난 장난감 같은 걸로 변신한다고? 난 그런 거 쓴 적 없는데.
그건 내가 사용하는 거라 그럴 거야.
관리자님의 단말기에는 가지고 있는 인격패와 에고를 직접 장착할 수 있는 홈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각각 전투에 임할 때 해당 내용이 반영되죠.
자꾸 싸우기 전에 뭘 만지작거리고 있나 했더니 그걸 건드리고 있었군.
히스클리프는 한 번도 그런 것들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건지 완전히 새로운 걸 알았다는 듯 놀라운 표정을 지었다. 반면에 돈키호테는 무언가 쓸쓸한 표정이었다. 돈키호테 무슨 일이라도 있어? 아, 요거 미니 건너뛰면은 나중에 단테의 노트에도 요거 요약본이 나오더라? 그래서 그거 보면은 또 이렇게 설정하는 거 나와요. 되게 재밌어요. 그거 은근 재밌어. 추출이라는 게 왜 가능한 거고 왜 인격이랑 에고가 가능한지도 막 거기에서 좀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아, 본인은 그저 이런 상황에서 이스마엘 군이었다면 아직도 그걸 몰랐냐 라느니 한심하다 라느니 하고 있을 텐데 막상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으니 마음이 섭섭하네.
아, 그렇네. 그게 부족했네.
이 새끼들이.
그만. 설명이 밀려 있습니다, 파우스트 씨. 그쯤 하고 이 초록색 불빛에 대해 마저 설명하는 게.
관리자님이 광기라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도 얻었던 그 인격패들로 미루어 보아 메피스토펠레스의 추출 기능은 불확실성에 따른 예측 불가적 특징을 지닌다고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라는 거야?
아, 우리가 꽁으로 먹은 인격 때문에
그대가 설계한 것에 불확실성이 개입한다는 것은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맞습니다. 이 엔진은 엔케팔린을 연료로 나아가지만 추출과 재구축 기능에 있어서는 혼돈, 쉽게 말해 일종의 가능성을 연료로 하고 있죠.
그래서 초록색 빙봉빙봉 했다는 거야?
어딘가에 있을 여러 거울 세계의 줄기들 중에서 관측이 확실해진 것을 찾을 때마다 추출의 범위가 늘어나는데 지금은 그 가능성들의 경계가 완전히 허물어진 것이죠. 현재를 기점으로 과거, 미래 3년의 오차 안에 있던 추출의 범위가 발푸르기스의 밤이 찾아올 때는 10년, 어쩌면 그 이상의 범위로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거 엄청난 이름을 날렸던 해결사 인격도!
<laughs> 너 왜 이렇게, 아, 너
그렇다면 과거 엄청난 이름을 날렸던 해결사 인격도!
침 흘리지 말고 얘기해봐.
이론상으로는요.
아니.
하지만 발푸르기스의 밤은 그때만의 독립성을 가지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을 무수하게 추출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과거 최강 전설의 해결사.
야 진짜 야 모니터에서 침 튀기는 것 같아. 아, 야 침 좀 닦자. 아, 내 모니터 침 엄청 튀긴 것 같아. 그렇지 않냐? 너네들 귀에 막 침 묻지 않았냐? 어떡한데? 야, 얘 너무 좋아하는데? 어구 세상에. 어우 축축해. <laughs> 아우 척척해. 아, 사장에서는 내 눈물로 축축했는데 오늘은 돈키호테 침으로 축축한 것 좀 봐.
붉은 안개도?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부정까지 하지는 않겠습니다.
붉은 안개. 붉은 안개. 붉은 안개. 전설의 해결사. 붉은 안개 적어놨어.
범인은 이 세계가 있기 위해 필연적으로 얽혀있던 세계. 예를 들면 백야, 흑주가 있기 전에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본사 때의 시점이 대표적이겠군요.
백야 흑주가 있기 전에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본사 때의 시점이 대표적이겠군요.
어떤 의미에서는 정곡을 찌르는 질문이었네요, 돈키호테.
흑주가 있기 전에. 붉은 안개가 누구인지 백야 흑주가 무슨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내가 로보토미는 아직 생각이 없고 아마 라울은 하게 될 듯. 베르길리우스의 험악한 표정과 수감자들의 분위기를 봐선 무언가 특별한 일이 있었다는 건 눈치껏 알 수 있었다.
정리하자면 이번 알림은 어떠한 긴급적인 상황은 아니라는 것이 결론이겠군.
그렇습니다. 가끔 찾아오는 축제 정도로 말할 수 있겠네요. 아직까지는요.
축제, 신나는 일, 카론도 신나.
전부 이해가 된 건 아니지만 우리가 기다리던 신호는 아니군요.
맞아. 대기는 그대로다.
수감자들에게 다시 탄력감과 탄식 소리가 돌아온다. 뭔가 새로운 일이 벌어진 건 맞지만 이 망망대해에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니 좋다 말았다는 생각이겠지. 망망대해라는 게 엄청 큰 바다라는 거죠?
그럼 저 시끄러운 녹색 불은 언제 꺼지는 거지?
엔진에서 추출을 진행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꺼질 겁니다. 안심하세요.
자, 이제 다들 적당히 해산해. 관리자, 당신은 빨리 추출을 진행해서 저 알람 좀 끄도록.
좋은 말. 새 것이 나와도 기껏 뒷문 탐방이나 하고 다니겠지.
좋다 말았네? 좋은 말 할 때 해? 뭐지?
그래도 언제 이렇게 유유자적 있어 보겠나요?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다 하였소.
다들 저마다의 감상을 쏟아내며 자신의 자리로 돌아간다. 몇몇은 질릴 법도 한 호수를 쳐다보러 나가기도 한다. 어쩌면 한숨을 내쉬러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오티스가 다가왔다.
관리자님, 신경 쓰이지 않으십니까?
뭐?
저 괴짜 과학자가 아직까지는이라고 말했습니다. 뭔가 뒤가 더 있는 거죠. 제가 더 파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야, 됐어. 그냥 있어. 확실히 파우스트는 아마 이 현상에 대해 뭔가를 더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한다. 야, 됐어. 야, 우리 능지로 파우스트가 무슨 어려운 말 하면 이해 못하니까 그냥 가만히 있자. 하지만 저런 형태로 말한다는 건 물어봐도 대답을 해주지 않을 게 뻔하지. 아니야, 신경 쓰이기는 하지만 지금은 뭘 할 수도 없으니까 기억만 잘 해두자. 오티스는 잘 알겠다며 꾸벅 인사하고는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다. 자, 그러면 파우스트가 말한 대로 추출을 해볼까? 아, 진짜 하라고요? 그래요. <laughs> 그래요. 추출하라 그랬으니까 한번 하지 뭐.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저희 시킨 것도 다 했으니까 5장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녹화는 다시 한번 시작할게요. 슝!